아까 그 닉네임 왜 가렸냐고? 그것도 얘들아 다 이유가 있는 거란다. 응? 이유가 다 있는 거야. 그걸 아까 뭐 어떤 애들은 그거는 좀 오버하는 것 같다고 그러는데 오버가 아니라 애들이 요즘에 나를 어떻게 괴롭히고 있는지 모르지. 막 브베가 무슨 뭐 사람을 뭐 무슨 생명을 이렇게 생명을 이렇게 차단해갖고 뭐 이렇게 그걸로 뭐 뭘 만들었느니 어쨌느니 별의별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막 그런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말도 안 되는 허위 사실. 근데 그거를 또 애들이 믿는 애들이 있어. 아, 좀 순화한 거야. <laughs> 좀 순화한 거야. 좀 순화해서 이렇게 표현한 거고, 그걸 믿는 애들도 있단 말이야, 얘들아. 그게 말이 되니? 그걸 믿는 게? 아무튼 그거를 믿는 애들이 있고, 허래야, 그래, 잘 가라. 그래, 그래. 일하러 가야 돼? 그래, 수고해랑. 아이고, 고생하네. 아무튼 그래갖고, 진짜 뭐, 무슨 뭐, 아무한테나 대고서 이제 사람을 대고서 마치 뭐 사람을 치킨에 비교하면서 뭐 무슨 치킨, 누구누구 치킨, 누구누구 치킨 막 그렇게 해버리니까, 물론 그 사람의 이름을 딴 뭐 치킨 가게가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라, 그런 개념이 아니고 막 그 생명을 이렇게 차단해갖고 막 이렇게 뭘 만들었다는 둥, 이제 그런 개념에서, 그런 의미에서의 이제 막 치킨 드립이나 무슨 고기 드립 막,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이제 뭐 닉네임을 뭐 이렇게 무슨 예를 들어서 뭐 국물 이렇게 지으면은 그 이름을 갖다 붙이잖아. 그러면 이렇게 그냥 뭐 단순히 무슨 아 그냥 무슨 그런 거 있잖아. 뭐 국밥집에서 먹는 그 음식의 국물에다가 이름을 붙였나 보다. 그렇게 생각이 들질 않는다니까? 애들이 얼마나 드립을 심하게 하는지 그렇게 생각이 안 든다고. 그냥 단순하게 생각이 안 든다고. 얘들 알겠니? 그러면 좀, 아, 그렇구나. 좀 이렇게 반응도 좀 해주고, 내가 너네가 궁금해서 이렇게 답변을 해주는데, 무반응이냐. <laughs> 어? 아, 그렇구나. 이렇게 반응을 보여줘야지. 궁금해서 지금 대답을 해준 거 아니니. 반응이 있어야 돼, 연들아. 왜냐면은, 막, 아까부터 엄청 궁금해했거든. 왜 강퇴하냐고, 뭐, 이렇게, 그, 닉네임은 왜 가리냐고. 그래갖고, 기껏 얘기해줬더니, 뭐, 무반응이야. 다른 얘기하고 있어. <laughs> 당연히 반응이 있어야지. 뭐, 한 명도 대답을 안 했잖아. 무반응이었었잖아.